야오.
안면 미스뿐이다.
아이, 감사합니다. 문다크형 갑니다. 뭐죠 여기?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사십 스택인데 아를레키노 풀돌이요.
꽃을 사서 좋은 술을 가지고 그의 친구는
아를레키노가 있으신 건가요? 없으신 거죠? 보통 이제 풀돌이 한 팔백 뽑 정도 생각하시면은 되는데, 에, <laughs> 하, 많이 힘드네요. 음, 어, 그래도 확천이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확천이니까 일단 천장 한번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여튼 이제 아를레키노 이제 명함으로 시작합니다. 풀돌 대리법입니다. 십, 이십, 삼십, 사십, 칠십, 팔십. 나 숫자 잘못 셌어? <laughs> 아를레키노! 아, 불 대검 존나 많아. 데이아도 피해야 되고 다이루크도 피해야 되고 아주 그냥 뒤지겠네, 씨. 에, 투네 안 써요. 아, 씨, 아를레키노 인제 일돌이네. 이백 뽑으로 아를레키노 하나 뽑은 거지. 두 개. 십, 이십, 육십. 아, 요번에 아를레키노 나와야 돼, 진짜. 와! 와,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심하다. 십. 근데 잠깐만. 이거 형. 아이, 기다려봐. 이거 전무를 들어가는 게 낫지 않겠어? 일돌이거든?
꽃을 사.
무기가 있어요? 전무도 뽑을 거야? 와, 근데 이거 너무 맵다. 육돌 일제 할 거예요? 살려! 그럼 그냥 존나 뽑아서 살려. 육돌 일제 그냥 하신대. 무조건 살려! 그냥 살려. 제발 살아나. 사십, 오십, 육십, 칠십. 아니 그냥 좀, 어? 자, 갑니다. 십, 이십, 제발 살아나. 삼십, 삼십에 두 개 빵. 사십에, 사십에 두 개 빵. 오십, 오십, 살려, 살려. 육십, 제발 여기서라도 픽들 나지 마. 아, 아!
네, 여기까지 앙리형이었습니다.
와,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말이 돼? 니들 이러, 이딴 식으로 나올 거야? 아니, 이게 말이 안 돼. 너무, 너무하잖아. 상시도 뭐 타이나리 이런 것도 아니고 지금 다이루크 각, 다이루크 데이아 각청 다이루크가 말이 돼? 아니, 미친놈들. 아니, 적당히, 적당히 때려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오백 뽑에 삼 돌은 야, 좀, 와, 심지어 확천이었는데 오백 뽑에 삼 돌이네. 아, 나 진짜. 본주님 어떻게 할까요? 영끌이요? 와, 아, 진짜. 그만해, 너. 너 심했어. 그만해. 이거 아니잖아. 이 정도, 야, 이 정도로 지금 니들이 돈이 궁해? 니들 전무파리를 그렇게 해놓고 지금 캐릭도, 와. 하, 감사합니다. 나 지금 존나 심각해. 지금 이게 뭐 그 방송용으로 억텐이고 방송용으로 텐션이 좋고 그런 것도 안 나와. 지, 진짜 심각해. 이런 스벌탱. 알을 명함에 영끌해서 무기까지. 오케이. 근데 알을 명함에 영끌해서 무기라는 거 보니까 이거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가 아니라 영혼을 팔아야 돼. 영혼을 팔아도 무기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삼십, 어? 뭐야? 아, 확천이구나. 삼십오. 아, 삼십오 확천. 오케이. 사십오, 칠십오. 아, 뭐야. 이거 영혼 잘 끌어 모아야 되니까 짤짤이 쓰자. 그렇지.
난 우인단 집행단 서열 사 위.
오케이. 요렇게 해서 짤짤이로 아를레키노 확천이었으니까 뽑고요.
하인.
그 다음에 이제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 이십 뽑 영혼 갑니다. 이십 뽑 영혼 끌어 모읍니다. 간다. 십. 아, 좀 더, 좀 더. 짜네. 음, 이십 뽑 짜네. 음, 집까지 다 짜네. 음, 음, 이야. 아, 안 짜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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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십 뽑 더 짜네. 십 뽑 더 짜네. 짜네. 음, 아, 씨, 안 짜져. 물이 안 나와. <laughs> 자, 자.
와이파이 설치 안 돼서 뽑기 털어달란 거였으니까 댓글님들아 양심 없다고 좀 그만.
아, 아, 본인 와이파이가 안 돼서 뽑기를 털어달라는 거였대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어, 나는, 나는 털어주지, 그럼. 짜네! 또 짜네! 쭉 짜! <laughs> 기다려. 타임. 더 짜, 더. 더 쭉 짜. 끝까지 짜. 뒤질 때까지 짜. 영혼의 영혼의 영혼까지. 그렇지. 어, 이 두 개 스타, 두 개 짜. 또 짜. 또 나와, 또. 하나 더 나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와. 하나 더. 계속 짜. 더 짜. 아, 안 나오네. 어, 오케이. 요대로 가. 짜네. 어, 여기서 하나 나오면 돼. 더 짜. 더 짜. 쭉 짜. 음, 쥐, 쥐 짜, 쥐 짜. 자, 더 짜. 어, 더, 더 짜. 아, 여기까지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더 짜! 더! 쭉 짜! 쭉!
쭉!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더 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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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짜. 아직, 아직 두 발 남았다. 어, 더 짜. 야. 어, 이번에는 사성 하나 뜨면서 또 짜. 요번엔 사성 뜨면서, 어, 사성 환전해서 또 짜. 하, 또 어딨어? 또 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알을 강화? 분수대? 분수대가 있어? 기다려봐. 어차피 알을 강화할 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laughs> 이게 맞아. 더 야! 더 어디서 더 짤까? 어, 어디 어디까지 짜? 기다려봐. 어, 기다려, 기다려. 폰타인 분수대. 어, 분수대, 분수대. 기다려봐. 더 짜. <laughs> 아, 형 너무 짜서 피나. 어, 그건 그건 내가 모르겠고. 아, 근데 폰타인 보상 늘어났어? 어, 뭐 늘어났나 보네. 아, 오케이, 여기까지. 아, 이제 못 짜. 아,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를 이제 벗어났어. 하여튼 감사합니다. 저는 최선을 다했다는 것만 기억해 주십시오. 그 제가 수건을 그 영혼까지 짜다가 찢어져가지고 <laughs> 당분간 뽑기가 없을지도 몰라요. 여, 여기 무슨 대리뽑이죠? 알을 무기의 전무 십에 이십이야? 알을 명함의 전무.
우편함에 원석도 있는데 영끌해줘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여기도 짜. 어, 여기 이십 뽑. 어, 좋아요. 향릉 좋아요. 삼십 뽑. 어, 여기도 계속 짜. 사십 뽑. 오십 뽑. 어, 향릉 쌍릉. 육십 뽑. 어, 칠십 뽑. 오케이. 여기 무기 짜내려면은 여기서부터는 단뽑 해야 돼. 어. <laughs> 여기 스택, 스택 십 스택이 있대. 어, 여기도 짜, 여기도 짜, 여기도 짜. 계속 짜. 어, 짜는 게 가능하냐고? 어, 어, 모르겠네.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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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천장을 안 치지? 천장 칠 때 된 것 같은데? 아닌가? 내가 잘못했나? 어, 됐다, 됐다, 됐다.
난 우인단 집행관 서열 사 위 하인 아를레키노다.
야! 좋아, 좋아. 그게 내 목적이었어. 여기 이제 착즙기로 짭니다. 휴. 자, 여기 이십 뽑 있다 그랬거든요. 오케이. 간다. <laughs> 짤 것도 없다고? 아니, 짜! 쭉 짜! 어, 기다려. 어, 나, 나 짤 거 많어, 지금. 어, 짜. 이거 미친 듯이 짜요, 저는. 한번 짜기 시작하면. 어, 빠꾸 없어요. 그냥 계속 짜요. 존나 짜, 그냥. 아주 그냥 싹 다 짜. 어, 그렇지. 좋았다. 어, 좋았다. 일단 십 뽑, 십 뽑 짜. 어, 십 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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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단뽑으로 짜. 쫙 짜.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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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더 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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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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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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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여기서 하나 더 남았다. 더 짜. 그렇지. 아, 무기. 아, 괜찮아. 무기 먹어도 어차피 일 스택이야. 더 짜, 더. 오케이, 오케이. 요쪽은 다 짰고, 여기서 한 번 더 짜. 자, 짜! 쫙! 그 혹시 폰타인 분수가 남아있나요? 어, 평판 보상, 뭐 이나즈마 평판 보상, 뭐 혼, 폰타인 분수도 있네요. 한번 가봅시다. 이걸 원하신 거죠? 여러분들 앙리형 착즙기 마음에 드신다면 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아, 없어 없어 없어. 아, 에헤, 없어 없어. 오늘 방송 컨셉 착즙기인가요? 네, 뭐 대충 그런 것 같아요. 명전이요? 오케이. 아, 이제 폼 되찾은 것 같아. 삼십, 사십, 그렇지. 영차! 아! 오케이. 전무 갑니다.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칠십. 어, 전무. 하... 네가 전무야? 야, 전무 끝까지 가나요? 아, 예, 십, 이십, 예, 삼십, 칠십. 오케이. 나이스. 명함 전무요. 스택은 없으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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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이백삼십 분 명전. 자, 간다. 자, 지금 이거야. 십. 응? 이거야. 어, 삼십, 이십. 어, 이거야, 이거. 음, 삼십. 간다. 요거. 요거 나온다. 요거. 오, 오, 그렇지. 사십. 좋았어? 쭉쭉쭉쭉 그냥. 어, 오십. Let's go. 쭉, 그렇지. 육십. 영차! 아이씨. 하, 이십. 존나 다이루크랑 데이아랑 하루 종일 세스 하면서 번갈아 가면서 나오네. 놀리는 것도 아니고. 아, 일단은 어, 가족 픽업 한번. 예. <laughs> 아니 뭐야, 가족이 다 나왔네. 그 무법 어떻게 들어가나요? 요거 천장 짜내면은 두 번은 볼 수 있는데, 천장을 두 번 안에 무기가 나온다 그러면은 괜찮은데 두 번 했는데 무기 안 나오면 진짜 나락이고. 하, 십, 그냥 그냥 쉽게 가자. 쉽게. 어렵지 않잖아. 무기 뽑는 거, 그치? 이십. 그냥 이렇게 삼십, 음, 사십, 음, 그냥 이렇게 툭 치면은 샤를로트 나이스. 오십 툭 툭, 그렇지. 칠, 육십, 육십 툭, 육십 툭, 자, 칠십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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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야!